자, 1번 문제 원의 넓이 구하는 거네. 여기 x제곱 있어야 되고 2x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1의 제곱 있어야 되고 더하기 요 마이너스 6y 나오려면 y 마이너스 3의 제곱 있어야 되고 오른쪽에 요 마이너스 5가 넘어가서 5가 되고 요 제곱 제곱의 합이 10이기 때문에 오른쪽의 값은 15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 반지름이 15의 제곱이니까 원의 넓이 4번이 답이야. 자, 2번 문제. 여기 A, B란 점이 있는데 요 놈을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놈이 뭐가 됐냐면 4,5가 됐다는 거지. 자, 그러면 반대쪽으로 옮기면 4,5는 빼기 2에서 2, 마이너스 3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는 왼쪽으로 갈 때는 더하기 3을 하는 거니까 2,8이 돼서 A 더하기 B 값은 10이 나오는 문제가 돼. 3번 문제. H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그랬는데 요 집합 B는 소수야. 그러니까 A에서 소수를 없애면 2, 3, 7 소수니까 없어지면 남은 수가 1, 8, 9 요 놈이 남어. 그래서 전부 다 더하면 2번이 답이 되는 거지. 자, 4번 문제 보겠어. 4번 문제. 부분집합 구할 때는 우리가 특정 조건이 들어오면 제외하는 걸 이용해서 풀면 간단해져. 여기 집합 A의 원소가 2하고 3이 있는데 서로서래. 그러니까 2하고 3은 들어오면 안 되고 6은 반드시 포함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요 6도 제외해놔. 요 놈을 제외해 놓는다고. 그러면 나머지 원소가 뭐뭐 있냐 하면은 여기 1, 4, 5, 7 이렇게 4개의 원소가 있으니까 요 4개의 원소로 부분 집합 만들면 2의 4제곱이고 아까 제외했던 6을 집어넣으면 6이 반드시 포함한 부분 집합이 되겠지. 따라서 답은 3번이야. 자, 5번 문제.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은 xy 바꾸면 되니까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요놈 넘기면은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y는 2x 마이너스 1 이런 직선이 바로 m이라는 거지. 아, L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 m이라는 직선은 y는 x의 대칭이니까 xy 바꾸면 되지. x는 2y 플러스 1 이렇게 돼. 그래서 여기서 얻은 요 x값을 요다 대입해주면 y는 이게 4y 플러스 1 이게 남어. 그래서 y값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3분의 1이 y값이 돼. 자, 그러면 x좌표는 갖다 대입하면 3분의 1이 나오네. 문제에서 b-a 값을 물었기 때문에 b가 요거고 a가 3분의 1이야. 빼주면은 1번이 답이 되는 거야. 6번 문제. 자, 명제가 주어졌어. 대우명제 취하면 x equal 4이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가 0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한 근이 4야. 근의 합이 3이기 때문에 또 한 근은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러면 근과 계수관계 때문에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a가 근의 곱이고 그 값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a 값은 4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서 답은 1번이고, 실제로 이거는 요 놈을 여기 x에다 대입해도 a 값은 동일하게 4가 나온다는 거야. 7번 문제. 원이 하나 이렇게 있어. 근데 원의 중심 좌표 1,4가 되고, 자, 반지름 길이는 루트 20이니까 2루트 5가 여기에 반지름이 돼. 요런 원이 있는데 요 직선 x 여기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 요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어. 그러면은 알 수 있는 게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길이보다 작으면 되지. 자, 그래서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루트의 제곱제곱이니까 5분의, 자, 여기다 대입해주면 절대값에 k 남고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가 남어. 이 값이 2루트 9보다 작다는 거야. 그러면 k-2의 절대값 요 놈은 이게 곱해지면 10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k-2의 값은 여기 10이고 여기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 양변에 2 더하면 마이너스 8에서 k값 12까지가 나오고, 이때 요거의 절대값에서 요거 절대값 빼는 거니까 답은 5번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자, 8번 문제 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어디가 색칠된 거냐 하면 요렇게 요 부분이 요렇게 색칠된 거야. 여기가 색칠된 모습이야. 자, 그러면 요거는 저 A라는 집합에서 차집합 B 교집합 C를 빼는 모습이고, 우리 X 차집합 Y는 X 교집합 Y의 여집합, 요 공식에 의해서 요식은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되는 거야. 자, 9번 문제 보겠어. 9번 문제. 전체 인원은 30명인데 지금 현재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과 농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축구 좋아하는 사람 17명이고 농구 좋아하는 사람 21명이야. 그럴 때 이 교집합, 모두 좋아하는 학생 교집합을 얘기하는 거고 최대가 되는 값은 금방 알 수 있어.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농구를 좋아하게 되면 최대값 17이 돼. 최소값은 어떻게 되냐면 요 축구 좋아하는 학생이 있고 여기 축구 좋아하는 학생이 있고 농구 좋아하는 학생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축구 좋아하는 학생 현재 17명에다가 농구 좋아하는 학생 21명인데 이 둘을 더하면 38명이 돼. 그러니까 이 교집합에 어쩔 수 없이 8명이 교집합으로 있어야지만 전체 인원이 30명인 학생이기 때문에, 반이기 때문에 된다는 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8명이 돼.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25가 답이 되는 문제야. 자, 10번 문제 볼게. 10번 문제. 요 원의 방정식을 좀 바꿔놓으면 이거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요 넘어가면 16이 되지. 4의 제곱 이렇게 돼. 자, 이놈을 평행이동한다는 거야. 그림 간단히 보면 x축 y축에 대해서 그림 그리면 원이 어디 있는 거냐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여기쯤에 있는 원이야, 중심이. 근데 요 놈이 적당히 평행이동했더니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래. 그럴 때 b-a의 최대값을 물었어. 이게 최대가 되려면 b는 양수야 되고 요 a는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때 최대가 돼. 자, 그렇다면 원이 어디로 와야 되냐면 이쪽으로 와야 돼. 이렇게 이쪽으로 원이 돼서 와가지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돼야 돼. 그럼 요 원의 방정식의 중심 좌표가 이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y좌표 4 이렇게 돼야 돼. 현재 중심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놈이 x축으로는 a값 마이너스 2가 되고 b값은 5가 돼야지만 이 중심이 이렇게 옮겨가는 거지. 자, 그래서 b-a의 최대값은 7이 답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야. 자, 11번 명제의 참거짓이라는 것은 결국 집합의, 부분 집합의 관계니까 요거 P가 이렇게 아래 여집합에 포함돼 요게 주어진 거고, 요놈 대응명제 취하면 Q이면 P에다가 참이 되는 거니까 Q집합이 P에 포함된다. 요게 주어진 거야. 그림을 그리면 커다란 아래 여집합 안에 그 안에 P가 들어있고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Q가 들어있는 이런 모습이라는 거야. 자, 이때 Q란 집합은 R의 여집합에 포함되니까 이게 Q이면 not R이다. 요놈이 참이 되는 거야. 자, 요거 대우명제 취하면은 R이면 not Q 해서 5번이 답이야. 12번 문제. 자, P면 Q의 대우가 참이란 얘기는 원래 명제가 참이란 얘기고, 이 말은 집합 P가 이렇게 Q에 포함돼 요걸 얘기하는 거야. 수직선상의 그림으로 나타내면 P라는 집합은 지금 여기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요렇게 돼 있는 게 P라는 집합이야. 이게 P 집합이고 Q 집합은 요거 풀어내면 절대값 x-a 요 범위가 요 8이고 요쪽은 마이너스 8부터 이렇게 가겠지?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8이고 양변에 a 더해주면 Q란 집합 a-8에서 이렇게 가서 여기가 a 플러스 8 이렇게 되는 게 Q의 집합이 돼. 자, 그런데 이렇게 되려면은 a-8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은데 여기 등호가 될 때 경계에서 등호가 돼도 포함 관계는 변함이 없지. 이거는 다시 요놈 4보다 a 플러스 8이 크거나 같다. 요거 얻을 수 있고 두 연립하면 a 값은 자, 여기서 8 넘어가니까 7 이렇게 되고 요쪽 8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4가 돼. 그래서 이게 최대값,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최대 최소 더하면 1번, 3번, 3이 답이야. 점비가 움직이는 점이니까 일단 원의 중심 좌표 잡아서 이게 마이너스 8, 3이 원의 중심 좌표니까 요 중심 좌표에 대해서 뭘 따지려고 그러냐면 여기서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의 최소값을 먼저 구하려래. 그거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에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 요 A점을 Y는 X에 대칭시켜서 일단 여기에 A prime 잡아서 XY 좌표 바꿔서 4,2란 점을 잡아놓으면 결국 문제가 요구하는 거는 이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뭐랑 같아졌냐 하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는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랑 같기 때문에 결국 최소값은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 자, 요거 구하기 위해서 요 A prime 점 좌표를 또 y는 x에 대칭시켜서 A2 prime 점 잡아서 요거 4, 마이너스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 요 원의 중심에서 요놈 요렇게 연결한 요게 바로 원의 중심에서 최소값이 돼. 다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루트에 거리 구하면 4에서 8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8 빼니까 12제곱에랑 플러스 5의 제곱해서 요 거리가 13이 나오네. 따라서 최소값이 될 때는 B가 여기 있을 때 여기. 그래서 반지름 길이인 루트 2를 빼주면 되겠지. 따라서 답은 13 마이너스 루트 2가 최소값이 돼. 자, 그래서 이때 A 더하기 B값 구하라 했으니까 B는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4번이 되는 거야. 자, 20번 문제 보겠어. 20번 문제. 나조건 대우치하면 A가 이렇게 A의 원소가 되면 그럼 반드시 A제곱 마이너스 2가 A의 원소다, 이런 조건이 나와. 자, 그런데 집합 A의 원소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 하면 0하고 1은 알고 있어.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다가 A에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반드시 원소로 들어와야 돼. 또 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이 반드시 원소야 되고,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2도 반드시 원소야 돼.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남고 2 대입하면 다시 2가 남아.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원소 개수가 6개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 반드시 요놈 여기에 있는 요 5개의 값이 아닌 다른 놈 하나가 A 해서 요렇게 온다는 거야. 요렇게 되는 거고, 요 A가 다시 원소가 되기 위해서는 A제곱 마이너스 2가 다시 A의 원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A제곱 마이너스 2 값 요 놈이 0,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요 중에 하나의 값을 가져야 돼 반드시. 자, 요 놈 0 될 때는 A 값이 뭐 나오냐면 뿔마 루트 2가 나와. 요거 가능하네. 자, 요게 1 나올 때는 요때는 A 값이 뿔마 루트 3이 가능하고, 이게 마이너스 2 나올 때는 A가 0인데 0은 여기 있기 때문에 안 돼. 탈락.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A 값이 뿔마 1인데 여기 다 있지. 탈락. 2가 나오려면 A 값이 2 나와야 되는데 A 값 2가 여기 있기 때문에 탈락이야. 따라서 이 A로 들어갈 수 있는 값이 뿔마 루트 2, 뿔마 루트 3 이렇게 4개 중에 하나 들어가면 되니까 가능한 집합 A 개수는 4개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되는 거야. 자, 21번 문제 보겠어. 21번 문제. 그래서 직선 이렇게 연결해 보겠어. 그래서 연결하면 너무 진하다. 연결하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 나오니까 y는 마이너스 3x에다가 3,2를 지나기 위해서는 여기가 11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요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먼저 구하겠어. 최대값은 어디서 생기는 거냐 하면 최대값은 요 놈이 연장선이 요렇게 가서 여기까지 가서 요 놈이 높이가 됐을 때 최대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0,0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자고. 그리고 정리하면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1은 0 이렇게 되고, 이때 0,0에서 거리 구하면 루트 10분의 11, 요게 바로 거리가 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루트 10분의 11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이때 요 AB 길이도 구해야겠지? 삼각형 넓이 구하기 위해서. 자, 삼각형은 요런 모습의 삼각형이야. 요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밑변 길이 구하면 루트 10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럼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에 밑변 길이는 루트 10이고 높이가 여기 루트 10분의 11에다가 더하기 이 반지름 길이가 루트 5란 말이야. 여기 루트 5를 이렇게 더해줬을 때 높이가 최대가 돼. 요거 정리하면 2분의 11 되고, 요거 약분돼서 없어지고, 요놈 요놈 곱하면 플러스 2분의 5 루트 2 이렇게 돼. 이때 문제에서 요놈과 요놈을 더한 값이 얼마냐 물었기 때문에 2분의 16, 따라서 답은 2번 8이 답이야. 자, 22번 풀기 전에 오른쪽 요거 지워놓고, 자, 22번 문제 보겠어. 자, 요거 내항과 외항곱을 갖고 정리하면 4배의 PB 길이의 제곱은 요게 PA 길이의 제곱 이렇게 나와. 구하고자 하는 점 P를 x, y 이렇게 보면은 거리 구하는 공식에서 4배의 여기가 B점이랑 관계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이런 식이 나오고, PA 길이는 x 플러스 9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5의 제곱 이런 식이 돼. 자, 이럴 때 이거 정리하면은 4x제곱 x제곱 넘어오니까 이게 3x제곱 되고 플러스 여기서 24에서 18 빼니까 6x가 남네. 플러스 3y제곱 되고 y 계수는 여기서 4y 되고 여기서 10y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6y 되고, 이때 상수값은 이게 81, 25가 오른쪽에 있는 거고 왼쪽에서 넘어오는 값은 36이 넘어오고 다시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계산하면 69가 나오네. 이렇게 된 모습이야. 자, 그래서 요놈 양변 3으로 나눠서 정리하면은 이거 3 나누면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는 여기가 23 이렇게 돼. 따라서 이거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양변 2를 더하면 5의 제곱 이런 식이 돼. 자, 그래서 원을 구했어. 원의 방정식이 저거야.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 하면 요 놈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만 중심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1,1이야. 요 놈이 요 직선과 x축에 동시에 접했다는 거야. 이 말은 x축 있고 y축 있고 여기 4분의 3x 그래프 이렇게 그렸을 때 4분의 3x 그랬을 때 이거는 정리하면 3x 마이너스 4y는 0 이런 모습이고, 요게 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원이 왜 안 만들어지냐. 요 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 원이 x축과 요 직선에 동시에 접했다는 거니까 이때 원의 중심 좌표는 반지름 길이는 5가 돼야 되니까 요 놈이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a만큼 평행했으니까 요 놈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플러스 a 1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한 요 놈이 지금 요 놈이 5가 됐다는 거니까 일단 b 값이 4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마이너스 1 플러스 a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길이가 5니까 반지름 길이 5인 원이 돼야 돼. 자, 그래서 요 거리 구하면, 아이고, 여기 요 점에서 요 직선에서 원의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5가 나오면 돼. 자, 거리 구하는 공식에 대입하면 루트에 제곱 제곱합이 25니까 5분의 절대값 여기다 대입해주면 3a 남고 여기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20이니까 마이너스 23 요 놈이 되고 요 값이 5가 나와야 돼. 그러면 3a 마이너스 23 이 값이 뿔마 25인데 a가 양수니까 25가 되고, 그러면 3a가 48이 되니까 이때 a 값 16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을 더하면 1번 20이 답이야. 이게 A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y는 a의 x 플러스 4 마이너스 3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요 정리하면 ax 마이너스 y 플러스 4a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지. 자, 문제가 요 반지름 길이가 2인 r이 2인 이러한 원이 있는데 중심좌표가 0,0이야. 그랬을 때 요 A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원위의 점과 연결됐을 때 요 최대값, 최소값은 얼마야? 이렇게 물었기 때문에 중심좌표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길이 2가 될 때 최대 최소가 만들어져. 자, 그러면 0,0에서 거리 구하는 공식을 적용시키면 거리는 루트에 여기 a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에 00 대입하면 4a 마이너스 3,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2가 돼야 돼. 자, 그럼 양변 넘겨서 제곱하면 4a 마이너스 3의 제곱은 4배의 a제곱 플러스 1 이런 식이 나와. 자, 요거 전개하는데 지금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뭐가 되냐면 최대값, 최소값이 돼. 근의 곱을 물었네. 그렇기 때문에 요놈 전개하면 좌변 12a 제곱에 이렇게 계수가 되고 16에서 14 빼, 여기 4 빼니까 룰루로 된 상태에서 끝에서 여기 9에서 넘어오면 4니까 5는 0 이런 모습이 돼. 그래서 근의 곱은 얼마가 돼? 12분의 5가 근의 곱이 되는 거야. 따라서 답은 2번이야. 다시 14번 문제 볼게. 14번 문제 요 함수 y는 요거 x 마이너스 6의 제곱 플러스 36 빼니까 5 요런 모습이야. 요 꼭지점 좌표가 6,5가 된 거야. 그럼 원래 함수의 꼭지점 좌표는 지금 3만큼 x축으로 이동했다는 얘기는 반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하는 거고, y축으로 1만큼은 4만큼 빼줘야 돼. 1 빼줘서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 fx란 놈은 꼭지점 좌표가 3,4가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4 이 놈이 되는 거야. 이때 f의 5 값을 물었어. 그래서 5 집어넣으면 8이 답으로 나오네. 답 3번. 15번 문제. 여기 배수의 집합을 AK라 했으니까 16의 배수와 24의 배수의 교집합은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되니까 16과 24의 요놈의 둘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가 나오냐 하면 요거 최소 공배수는 48이 최소 공배수가 돼. 자, 그러면 48의 배수 집합이 되고, 요 놈은 48은 그놈의 약수의 배수 집합에 포함되겠지. 그래서 m은 요 48은 소인수 분해하면 16 곱하기 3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족하는 m 값은 요 놈의 약수 개수만큼 돼. 그래서 여기 5 곱하기 2에서 10개 나오는데 문제 조건에서 2 이상의 자연수라면 조건이 있기 때문에 1은 빼줘야 돼. 그래서 1 빼주면은 9개가 답이 되는 거야. 자, 이제 16번 문제 보겠어. 16번 문제 이거 다 지우고 16번 문제 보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란 말은 P가 이렇게 Q에 포함된다는 얘기고, Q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란 얘기는 Q와 R이 서로 같은 집합이다. 이걸 준 거야. 자, 이제 요 조건 보자. P가 Q에 포함되려면 요 A 값은 요 P가 Q에 포함되려면 요 값은 얘랑 같아지든지 또는 얘랑 같아져야 돼. 자, 그래서 첫 번째의 경우 요 A가 2A 마이너스 1이랑 같아지면 이때는 A 값이 1이 나오는데 A 값이 1이면 P 집합은 1 이렇게 되고, 그리고 나서 Q 집합도 구하면 Q 집합도 1이 돼버려. 1 집어넣으면. 그러면은 서로 다른 세 실수란 조건에 어긋나게 돼. 여기 보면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불가능하지. 서로 같은 집합이 되면서. 따라서 A가 1일 때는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결국 요 값이 A제곱이랑 같을 때니까 그때 A값 0일 때야. A가 0이면 집합 P는 0 이렇게 되는 모습이 되고, 요 놈이 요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하고 0 이렇게 나와. 요 놈이 결국 B와 B 플러스 C 제곱이란 집합과 같아지려면 이때 B 값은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고 C 값은 B가 마이너스 1이고 0이 나오기 위해서는 C 값은 뿔마 1인데 서로 다른 이란 말이 나와요. 이게 서로 다른 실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A 값이 0이고 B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C 값은 1만 되겠지. 1. 그래서 요 값 1만 돼. 서로 다른 값 때문에. 그래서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면 0이 답으로 나오는 거야. 자, 17번 문제 보겠어. 자, 이런 집합의 원소 개수 문제가 나면 일단은 그림을 그리는 게 편해. 전체 집합이 있는데 15 이하의 자연수니까 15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A라는 집합이 있고 여기 B라는 집합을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지금 현재 A의 여집합 개수가 5개고 집합 B의 원소 개수는 7개다. 이런 조건이 있는데 요게 가장 키포인트가 돼. A차 집합 B가 6개니까 여기 6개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때 요거로부터 집합 A의 원소 개수는 10개가 있어야겠지. 요 5개가 나오려면 전체 집합에서 집합 A의 원소 개수 뺀 게 5개가 나오니까 요거 15에서 요거 10이 돼야 돼. 그러려면 여기가 4개 있다는 거고, 집합 B의 원소 개수 7개니까 여기 3개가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전체 원소가 15개니까 요 바깥에 2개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앞에 거 A 교집합 B의 여집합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 요 법칙이 뭐야? 알간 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바꿨고, 다시 요 뒤에 거는 더하기 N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러면 교집합은 4개니까 요 바깥에 있는 여집합의 개수는 11개 나오고, 요 합집합의 여집합은 2개 있지. 바깥에 2개가 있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답이야. 자, 18번 문제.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란 얘기는 집합 Q가 이렇게 P집합 안에 포함된다. 이걸 얘기하는 거고, 자, 그럼 요거 나타내면은 이렇게 Q집합 표현하면 K가 지금 자연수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요소 시작해서 여기 K 플러스 1까지 요렇게 나타내는 요게 바로 집합 Q가 돼. 자, 그런데 요 놈이 여기 마이너스 5가 안 들어가네. 이런 상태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P는 요건 포함되면서 6 요렇게 돼야 돼. 자, 그러면 마이너스 5가 분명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요렇게 돼야 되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요거야. 여기에서 보면 요게 요 놈이 만약에 마이너스 5가 되면 요 Q가 P에 포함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등호 들어갈 수 없고, 자, 요 식에서는 우리 알 수 있는 게 K 플러스 1은 등호 들어가도 상관없고 6 요렇게 돼. 자, 만족하는 거 요 K값 넘기고 넘기니까 4보다 작다. 요거 남고 요놈 K값 5보다 5 이하다 이렇게 나오네. 야, 공통으로 만족하는 범위 찾으면은 K값 자연수는 1, 2, 3 이렇게 세 개만 나와. 따라서 합은 2번이 답이야.